<laughs> 화내지 마.
와. 아, 대단하시다. 저를 오늘 스트레스 풀러 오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. 제대로. 예. 너무 멋지십니다. 우리 사실 목을 아끼지 않고 저렇게 소리에 쳐주시는, 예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 얼굴이 최고 복지.
어, 고마워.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.
감사합니다, 진짜. 와, 감동이다. 자, 이제 소개를 드릴게요. 지금부터 구역별로 대표 한 분씩 일어나셔가지고 미카엘라와 응원봉 텔레파시를 할 겁니다. 자, 일단 제가 구역별 대표분들을 말씀드릴게요. 가구역 어딨죠? 가구역. 가구역의 에이 일 번. 에이 일 번 대표십니다. 동시에 일어나시게끔 할게요. 일단 앉아 계시고 일단 기억하고 계셨다가 동시에 일어나실게요. 예, 괜히 또 힘드시니까. 에이 일 번, 그리고 나 일 구역의 에이 일 번. 자리가 비어있나요?
가셨, 가셨어.
그러면 에이 쓰리 번으로 갈게요. 쓰리. 에이 쓰리 맞으시죠? 네, 쓰리. 그리고 나구역 이 구역 엘 일 번.
응?
엘 일 번. 엘 일 번 어딨죠?
나고요? 다고요?
나 이 구역 엘 일 번. 어, 나 이 구역 엘 일 번. 네, 대표입니다. 그리고 다 일 구역 에이 일 번. 네, 맞죠? 네, 다 일 구역. 다 이 구역 엘 일 번. 기억하세요? 다 이 구역 엘 일 번. 요쪽 라인이실 것 같은데? 어, 네, 맞아요. 본인 맞습니다. 옆에서 알려주셨어요. 감사드리고. 라구역 에이 일 번. 그리고 화이팅 화이팅. 야, 응원해 주시네요. 딱 어떤 룰인지 정확하게 또 간파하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이 층입니다. 이 층. 마바구역 에이 일 번. 마바구역 어디예요? 마바구역 에이 일 번 어디 계시죠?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? 오케이. 오, 야! 마바구역이, 아, 팀워크가 또 좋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사구역. 사구역 에이 일 번. 사. <laughs> 아, 사구역 에이 일 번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아구역 에이 일 번. 아구역 에이 일 번 손 들어주실까요? 우리 어머니? 에이 일 번? 에이 일 번. 네, 맞습니다. 네, 손 들어주셨고. 자, 이어서 자구역 에이 일 번. 자구역 에이 일 번. 네, 손 들어주시고. 좋습니다. 차구역 에이 일 번. 차구역 에이 일 번. 손 들어주실까요? 차구역 에이 일 번. 네, 자신있게 한번.